Memories filling up my mind And I can't seem to push it back These times are in my mind And I just can't let it go I didn't lose the way Through the things that really matter These complications spin my mind But I know I gotta keep pushing through 이제 캐나다 도착했습니다. 이제 짐 찾았구요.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시간이 몇 시지? 5시 50분 5시... 새벽 5시 50분이에요 어어제밤에 응. 운동하고 식사하고 한시대에서 잔것 같아요 거의 뭐 이틀 못 잤죠 못 자고 근데 이제 잠이 좀푹자야 되는데 해외 나오면 바로 시차가 적응이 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냥 더 자려고 안 하고 일어나서 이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빨리 움직여야 오늘 저녁에 또 일찍 잠이 오고 이렇게 적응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컨디션은 되게 좋아요. 컨디션이 아침에 체중도 무난하게 계획대로 빠져주고 있고, 음, 이렇게 비행기 타고 오늘 일정이 다시 좀 약간 몸이 힘든데, 그 힘든 덕분에 소금도 좀 빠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내일, 내일 오후에 개최거든요 오늘은 이제 똑같이 운동을 하고, 자 오늘 준비하는 음식 한번 볼까요? 이게 이제 오늘, 오늘 야채 고구마 큰거두 개, 감자 네 개, 감자 네개 네, 다섯 개 여섯 네, 개 여섯 개. 이제 흰살 생선 지방이 별로 없죠. 돼지고기 여기 겉 부분만 지방을 잘라내면 지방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소고기 그래서 지금 이거 세개다 합치면 그럼이한몇그람 되지? 꽤 되네. 한 900g, 9 0 0 g 정도 되는데 아마 요거를 이틀 정도 나눠서 먹지 않을까 해요. 1 one shot Working on the plot and the scheme, the true stock trade is at the edge of your dreams. I'm talking one, one shot for the kill. The breeze cut, freeze up, straight drop and the chills are talking. Taking over pieces and shares, a bomb in sky high. Check the movement is here. Yeah, yeah. it's one off, one shot. Now the future is yours. Go. I'm turning dreams into reality. 자 살이 안 빠지나? 아, 지금 이제 1kg 남았는데 한시간 정도 지금 반신욕을 했고 그러니까. 이제 한 5분만 더 하고 체중을 한번 확인해 봐야지 딱 맞췄다 79kg 자 이제 캐치 가러 갑니다 진짜 잠도 오고 힘들어요 지금 이 아니면 보이나 응, 너무 Laborator. 작은 것 같은데? 조금씩 달면 이 아, 그니까이 cm 거의 3cm가 크게 나와서 체중을 힘들게 맞췄는데 약간 의미가 없어져 버렸어요. <놀� overseas> 음, <.SC1> 개현날 밝았습니다 어 근데 아직 엄청 일어요 3시가 안 됐는데요 근데 잠은 푹 잤어요 어제 되게 일찍 잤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오늘 먹을 거 준비하고 있고요 어, 계란 하고 어, 근데 여기 계란이 진짜 맛있어 이게 달라요 물가하고 엄청 쫄깃쫄깃하고 진짜가 비린맛도 안 나고 그리고 소고기 어, 뭐 감자 고구마 좀 해놓고, 햇반, 닭가슴살. 예선 이제 끝났습니다. 어, 일단 퍼스트 콜에 불렸고요 어, 정중앙인지 애매해요. 이제 4명이 불렸는데 어, 중간쯤에 섰는데 밑에 이제 네모칸 위에 섰거든요. 그러면 이제 보통은 그러면 이제 1등이기는 해요. 근데 어, 옆에 있는 선수도 워낙에 출중해서 어, 이게 확, 확신은 못하겠어요. 네. 내일도 이렇게 바디빌딩스럽게 좀 몸을 끌어올리기보다는 조금이라도 더 쉐입을 이제 좀 해서 무대 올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순조롭게 예선 잘 마쳤습니다. 가서 이제 간신 효과 유사소 동을 해야 되는데. <laughs> Five shots to my chest as you watch me bleed. Every kick is a symphony. In first place, the bag number one is one. Two, one two. Yeah.